티시리 월 삼십 일 새로운 시작, 숨겨진 은밀한 순종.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그들의 아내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라. 홍수가 지나가고 땅이 마른 후 이제 다시 세상으로 보내신다. 명령으로 들어갔고 이제 명령으로 나온다. 순종으로 들어가고 순종으로 나오는 인생. 노아의 방주는 구원의 문이었지만 그 안에 머무는 것이 목적은 아니었다. 구원 이 자리에서 다시 사명의 자리로 부르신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창조 명령의 회복이었다. 노아는 새로운 아담처럼 새하늘과 새 땅 이 첫걸음을 내딛었다. 예배는 향기로운 제사로 올라가며 다시 눈물로 세상을 멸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신다. 무지개는 그 언약의 증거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아이성 전투의 실패 이후 이스라엘은 다시 일어선다. 실패의 자리에 머물지 않고 다시 싸우라 명하신다. 첫 실패는 자신의 힘으로 싸웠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이번에는 전략에 순종한다. 여호수아는 밤에 사람들을 보내어 매복하게 하고 낮에 백성을 이끌고 정면으로 나선다. 눈에 보이는 전투와 보이지 않는 순종이 함께 움직인다. 여호와께서 아이성을 네 손에 넘겨주었다. 승리는 싸움보다 앞서 이미 약속되어 있었다. 성을 불태우고 에발산의 제단을 쌓으며 토라를 새롭게 낭독한다. 실패 뒤의 순종, 그 은밀한 회복이 진정한 승리를 만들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일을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은밀함을 가르치신다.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으라. 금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너희 아버지께서 은밀한 중에 보시리니 그가 갚으시리라. 겉으로 보이는 종교적 행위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의순종이 하늘의 눈에 드러난다. 노아가 아무도 이해하지 못하는 곳에서 방주를 지었듯, 여호수아가 아무 말 없이 매복을 준비했듯, 진짜 믿음은 조용히 순종하는 믿음이다. 안에 있는 위선의 가면을 벗기신다. 아버지께서 보시는 것은 사람의 시선이 아니라 은밀한 중의 중심이기 때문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을 때에 내게 응답하소서. 다윗은 밤의 침묵 속에서 부르짖는다. 대적의 소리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확신은 사람의 칭찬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들으신다는 믿음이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셨으니 내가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평안은 환경이 안정이 아니라 지켜보신다는 믿음에서 나온다. 이것이 은밀한 순종의 열매다. 노아의 새 시작, 여호수아의 회복된 전투, 예슈아의 은밀한 교훈, 다윗의 밤의 평안, 숨겨진 자리의 순종이 공개된 자리의 영광을 부른다. 화려한 성공보다 조용히 순종하는 영혼을 찾으신다. 사람의 눈보다 훨씬 깊은 곳 마음의 골방을 보신다. 아도나이, 은밀히 보시는 주여, 사람의 시선을 내려놓고 주의 시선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노아처럼 새 땅에 첫걸음을 내딛게 하시고 여호수아처럼 실패 뒤에도 다시 일어서게 하시며 예슈아처럼 은밀히 기도하는 자로, 다윗처럼 평안히 눕는 자로 살게 하옵소서.